갑작스러운 활동 중단으로 팬들에게 아쉬움을 주었던 에스이에스가 팬클럽 친구 사 기와 함께 깜짝 팬 미팅을 가졌습니다.
관중석에 소녀 팬보, 어, 팬보다 소녀 팬들이 더 많아 보이는데요.
네. 네, 드디어 에스이에스의 모습이 드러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나타난 유진 씨. 그리고 깜찍한 슈가 보이고요. 그리고 한가운데서 마지막으로 나타난 여인, 바로 에스이에스의 맏언니 바다양이 멋있는 춤을 선보이면서 나타났습니다. 팬들에게 먼저 첫 곡 감싸 안으며를 선사하네요.
안녕하세요, 에스이에스입니다. 네, 연예 스테이션 시청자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오랜만에 뵙는, 뵙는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 어, 사기 팬클럽, 저희 공식 팬클럽 친구, 예, 팬미팅을 오랜만에 가졌습니다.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정말, 음, 그리고 팬클럽 그, 그 저희 활동해주신 분들이 또 저희 그 여러 가수분들 많이 열심히 활동하신데도 불구하고 저희 컴퓨터 통신에서도 저희 활동이 일 위로 제일 잘 되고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정말 저희가 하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잘해주셔서 오늘 거의 감격의 순간이었어요. 계속. 예.
이날 사회는 개그맨 김영철 씨가 맡아 팬미팅을 자연스러운 분위기로 잘 이끌어줬는데요.
네, 그동안 저희가 여러분과 이렇게 함께하는 자리를 마련을 많이 못한 것 같아요. 너무 죄송하고요. 대신 오늘
팬미팅은 오랜만에 팬들과 함께하는 자리인지라 콘서트처럼 성대하게 펼쳐졌는데요. 이날은 팬클럽 이름 친구처럼 에스이에스와 팬클럽 모두가 친구가 된 화기애애한 분위기였습니다.
어, 일본에서 많이 활동을 했을 때 팬분들하고 이렇게, 이렇게 친하게 지낼 기회가 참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저희 나름대로 이번에 많이 준비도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 팬분들이 지금까지 못 들었던 그런 곡들도 많이 해보고요. 되게 친근감 있게 되게 잘했던 것 같습니다.
이날에는 성년이 되는 유진과 슈를 위한 맏언니 바다양의 깜짝 파티를, 어, 가 있기도 했었는데요. 그 아무도 모르고 있던 유진과 슈, 기쁨을 감추지 못하네요.
어, 성년의 날 맞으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슈하고 유진 양 대본은 네.
없었어요.
음. <laughs>
진짜 뭐 대본을 잊어버렸나, 저희가 뭐 놔두고 왔나 했어요. 진짜 잊어버린 줄 알고 아는 척, <laughs> 아무렇지도 않은 척, 그냥 아는 척 웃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우리 둘을 위해서 준비한 거였어요. 정말로, 예, 너무 <laughs>
감동했어요. 아, 작년에는 저희가 못 했, 못 해줬어요, 언니를요. 그래서 이번에 같이 성인 날 때 파티나 할까. <laughs>
어, 저는 일 년이 지났잖아요. 저도 예, 초보 성인인데요. 되게, <laughs> 되게, 되게 재밌는 것도 많은 것 같은데, 제가 앞으로 이렇게 두 여자가 이제 성인이라고 해서 살아가기에는 험악한 <laughs> 세상이기 때문에 예쁜 여자 둘이 그래서 앞으로 행운을 빌어주고 싶어요. 오늘 그런 날인 것 같아요.
하이틴 스타로 시작해 이제는 실력 있는 가수로 인정받은 S.E.S. 에스이에스는 이번에 일본에서 냈던 앨범들 중에서 몇 곡을 골라 한국말로 된 앨범 서프라이즈를 내게 되는데요.
이 베스트 앨범을 위해서 슈는 오는 구월 일본에서 막을 올리는 뮤지컬 로미오와 줄리엣의 줄리엣 역할 제의를 거절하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이날 팬 미팅에서는 여러 가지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다섯 글자 게임도 하고요.
조금 전, 어, 어, 그래.
팬클럽 우비를 입고 패션쇼를 선보이기도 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존재하지 않으면 저희 에스이에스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너무너무 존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어, 앞으로 정말 서로서로 정말 다시 태어나도 이렇게 만, 만나지 못할 것 같아요. 정말 우리는 평생 너무너무 소중한 인연으로 만난 것 같으니까 음, 추억 간직하고 앞으로도 더 많은 추억 만들기 위해서 예, 열심히 합시다. <laughs> 하겠습니다.
팬들과의 아쉬운 작별을 고하는 마지막 한 곡을 불렀는데요. 팬들과의 아쉬운 미팅이 끝나갈 무렵 변함없이 에스이에스를 사랑해주는 팬들에게 너무 고마운 나머지 바다양이 눈물을 보이고 말았네요. 네.
너무 기뻐가지고 그랬고요. 어, 자, 이렇게 많이 와주실 줄 몰랐어요, 정말. 너무 많이 해주셔서.
앞으로 어, 여러분, 여러분이 저희 곁에 계셔주시는 거 잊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일본 앨범 관심 가져주신 분들이 많아서 어, 이번에 결국에 그 앨범을 한국말로 부르게 됐거든요. 어, 정말 노래들이 저희가 사 집까지도 열심히 해왔지만 우선 전곡이 다 어, 일본 작곡가분들이 만들어주신 곡이에요. 저희가 일본에서 활동했던 곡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새로운 느낌, 음, 좋은 느낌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들어봐 주시고 어, 후회 안 하실 수 있는 음반이니까요. 꼭 많이 체크해 주십시오.
네, 어, 여러분 저희 칠월 달에 정말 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어, 찾아뵐 테니까요. 그때까지 많이 저희 지켜봐 주시고요. 어, 그러면 칠월에 봬요.
뵙겠습니다. 여러분 칠월에 봬요.
안녕히 계세요.
한국뿐 아니라 일본에서의 활동이 성공적이었던 것은 모두의 팬들의 덕분이라는 에스이에스인데요. 서로가 서로를 믿는 에스이에스와 팬들의 사랑이 영원하기를 바랍니다.
에스엠 Entertainment.